예, 여서 이제 에피소드 4 공략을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에피소드 3에서 이렇게 에피소드 뽀로 넘어오시게 되면 어, 관에서 플레이 가각어납니다 앞에 페페라는 NPC에게 말을 걸어 주면 몰락 어, 를어딨나 몰락 음. 음. 를치겠다 That's madness. No mortal can do this. 정신 나간 놈이라고 하네요. He a l r e a l l just his puppets. 에, 정신 나간 놈이 나중에 어떤 짓을 하는지 꼭 보게 되도록 하죠. What a profound nothingness. Her nose. Maybe oh. And don't try to leave this place, boy. north i 두개는 날벌레가 있고. 날벌레가 뭐야? 나는 것을 생각에는 데이드로스. If you don't want to die like that. Quietly wait for your end. Here. This, this is the prior. Countless pilgrims used to come here to pray to the um, one true God Saint Alicia. But that... the usual fools. No, wait. No. There's another one who's still alive like you, but his eyes burned like fire. Um. Yours are as cold as ice. Don't know, I don't care. 알레시아 And 알 h e y 뒤쪽을 보시게 되면 그 먼저 살아서 왔었다고 하는 노예 상의 메모가 있습니다. 시체는 관에. 그 성알레시아의 기도. 오리지널에 있는 책이죠. 뒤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동성뒤에 영혼 없는 자의 말로 챙겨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조각상에 마르크스의 눈동자 아이템을 습득할 수 있습니다 아, 눈동자 아이템을 사용을 하시게 되면 현재 카르마 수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카르마가 나중에 엔딩을 어, 가르는 분기가 되니까 어, 카르마 어, 신경을 쓰시면 될것 같아요 영혼 없는 자의 말로 포션이네요 카르마를 하나 어, 추가할 수 있습니다. 카르마가 2에서 3으로 상승을 했죠. 이렇게 수돈에서 나가시면 홀드하버라는 지역으로 이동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맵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맵이 상당히 큽니다. 음, 거의 뭐 웬만한 DLC급 이상의 맵 크기를 맵 크기와 퀘스트를 자랑하고 있어요. 아, 개인적으로 분위기도 그렇고 굉장히 잘 만든 에피소드인 것 같아요. 저는 에피소드 1, 2, 3 보다는 이 4가 오히려 더 스카이림에 어울리는 것 같고 더재밌더라고요 네. 그리고 수돈에서 이제 뒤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시게 되면은 음, 여기 아나마스 결계탑에 아미엘이라는 어, NPC가 있습니다. It appeared around 200 years ago. It has been a... I don't know the details. Mm. The Inquisitor and the Priory should have supposed to keep 있나? up the barrier around the Imperial City, uh, it There should be three more towers in the city, 있고. but those were destroyed, too. Floating Island in the South is now the last in 네. 404 or 500 years. 뭐라고? 뭐 뭐라고 있어? I'm enjoying the one. I had a goal in those days. 있 u t you might Good eyes. Yes. I 점수를 하나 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아까 말했던 그 구체, 네. 이걸 말하는 것 같아요. 여기는 이 구체를 말하는 것 같습니다. 남동쪽에 있는 어, 섬이 결계 중심이라고 합니다. 아, 일단 단철을 더 모아야겠죠. 네. 어, 동료도 얻겠다. 이제 워터 프론트 지역을 이동을 하도록 합니다. 수도에서 원 이렇게 왼쪽 방면으로 이동을 하시다 보면 저기 마사라는 여자 NPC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뭐라고 했나? 가족의 묘. 가족의 묘를 발견하면 알려주시. 요한, 사이먼, 타라스. 네, 이 NPC를 기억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감시탑으로 가는 길이 있고. 어, 노산강도 자파전 폐가 워터프론트 지역 여기가 이제 워터프론트 지역이 되겠습니다. 어, 이 지역에서 나가기 위해서 이 요새 문을 열어야겠죠. 어, 장칸경이 어, 요새 옆에 이렇게 서 있습니다. Newcomer, your s o full of life. 요새 들어갈 방법 알고 있나? Take the key from the captain. He's always up in one o 시탑에 있다고 합니다. 아, 어, 날벌레 대해 알려줄게. h o w can even fly with such an u n s h a p e b o d 레 들었어요. 경계병을 보지 못했나요 Some screaming w a r d and then n o t h i n 레모양이야 어... 그리고 옆에 보시면 이렇게 메라스라는 n p c 가 있습니다. e 나 h e s k e 말을 계속 하는아가 있습니다 어, 메라스에 대해 알고 있나 기시가된 놈들 그냥 놔 어, 그리고 여기 베린 요새 베린 요새가 있는데 어, 열쇠는 어, 감시탑 에 있는 NPC가 들고 있다고 하죠 그 옆에 대장간으 오시게 되면 어, 이 어, 콜드 하버에 있는 동안 사용하실 대장장이와 어, 대장간이 있습니다. 어? 일반적인 모루가 있구요, 여기에 스탠다르, 요새 어, 있었던 그 제니타르의 금상 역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딱히 yes. 존 어, 아이템을 팔고 있지는 않고, 음, 이 노라는 유니크 아이템을 팔고 있긴 합니다. 예. Mm -hmm. 아, 그리고 일단 어, 다음 지역으로 진행하시기 전에 이 워터프론트 지역에서 습득할수 있는 어 연구적인 스탯 상승 아이템들을 모두 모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노상강도 자파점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야, 바롤이라는 NPC가 있습니다. I'm 아 v i g i l a n 뭐야? <목소리> 음, 에피소드 1에서 죽였던 플레이어가 어, 죽였던 오른쪽에 어, 보석을 바, 보석이 박힌 어, 그 남자였죠. 여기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용혼석이라는 아이템이 있습니다. 용혼석이라는 아이템을 어, 사용을 하시게 되면은 드래곤 영혼, 드래곤 스리어나를 주어 니다 바로 이렇게 작가장을 나오셔서 바로 앞에 있는 해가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어, 이렇게 숨겨진 가려진 방이 있습니다. 툭 치면 부셔집니다. 부시고, 영혼 없는 자의 말로 카르마 상승시키는 아이템이죠. 일단 나중에 지금은 어 아직 엔딩을 볼 차례가 아니기 때문에 나중에 몰아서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아까 그 무덤을 찾아달라고 했던 마사의 집, 마사의 집에 어, 2층으로 올라가시게 되면은, 이제 마사의 집 2층에 살드의 성애라는 아이템을 습득하실 수가 있어요. 이 살드의 성애는 플레이어의 체력을 영구적으로 증가시키는 아이템입니다. 어, 드래곤본 DLC처럼 이렇게 플레이어의 어, 스탯을 영구적으로 증가시키는 아이템을 습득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세레자의 집, 세레자의 집에 이렇게 들어오시게 되면, 세레자의 집 2층에, 역시, 영혼 없는 자의 말로, 라는 아이템이 있습니다. 습득하셔서 챙겨가시면 됩니다. 세레자의 집을 나오셔서, 음, 어, 이쪽으로 진행을 하시게 되면은, 여기에 샌드맨, 요관 샌드맨이라는, 어, 지역이 있습니다. 어 어 그리고 여기 볼로의 집이 있고 뒤쪽에 마법부의 사의 집이 있습니다. 이 마법부의 사의 집에 들어가시게 되면 입구에서 바로 왼쪽에 영혼 남자의 말로가 하나 있네요. 어, 안에 들어오시면 어, 마녀 힐다가 있습니다. 그 렌머리는 마녀인가? I used to be, Monstrous. Yes, of course. How could I forget her? She's the. One her. She was an alchemist in Ivarstead. Well, she took care of her sick brother. She used to come to mm. me often to buy ingredients. She went missing one day. Ivarstead, but her misfortune didn't end there. After her death, Mulag Bald. The next time I saw her, she, she was not. No. She was one of the few friends I had. 음, 뭘 팔고 있지? Of course. 이렇게 어, 기본적인 아이템들을 팔고 있습니다. 음, 유리병... 업그에나 어, 하기 귀찮으니까 어, 기존 유리병을 팔고 업그레이드 어, 되어 있는 유리병을 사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일단 이 NPC가 어, 불꽃의 금서 시리즈를 팔고 있는데요. 어, 비질란트에 추가된 마법책들이죠. 어, 일단 여기서 배울 수 있는 마법을 다 배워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잡템을또 제거를 합니다. 어, 이 아이템은 팔면 안 되니까. 어... 또팔게더 있나? 마녀를 죽인다를 선택하셔도 어, 어, 딱히 싸움을 거는 멘트는 아니 아, 어, 일단 마법 책들을 어, 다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템 정리를 좀 하고 가겠네요. 어, 일단 지금 필요가 없는 아이템들을 어, 드메머 큐브로 이동해서 좀 정리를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책들. 일단 누에 상인의 메모는 계속해서 수집을 해야 되니까 들고 다니도록 할게요. 이고또뭐 쓸데없는 아이템들. 음. 또다 정리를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드림어 큐브는 비질런트에 포함되어 있는 모드가 아니고 제가 따로 추가적으로 설치한 모드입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어 일단 블루의 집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블루어라는 NPC가 있습니다. the wind is 어, changing i hope it will be a fair the scamp captain may have the key you think? i'm not hiding him under the table am i a... no, I'm no unfortunately i am bit be... however it seems i have no talent for cream the wind is changing i hope it will be a fair wind 어, 조반니의 집에 들어가게 되면 음.. 또 에피소드 1에서 봤던 이 조반니라는 NPC가 있습니다 음. 어, 나르소, 싸이코 같은 카즈시 영혼을 왜곡당해 동물로 변해 있습니다 네, 이 거머리 거머리들로 인해서 여기 있는 NPC들이 모양이 저렇게 된것 같아요 어, 이애 우물 어.. 지역으로 들어가시게 되면 진짜 그말 그대로 우물이 있고 그 우물 안에 거머리가 하나 있습니다. 딱히, 예. 어, 들리고 가도 가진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PC가 지키고 있는 노예상인의 집. 노예상인의 집을 해제하고 들어가도록 합니다. 이렇게 노예상인의 집에 들어오셔서 노예상인의 메모. 투. 음 심한 음뮤시 옆에 보시면 어, 헬리 경이라고 있는 어, NPC가 잡혀 있습니다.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Oh, are you freeing me? I don't even know 어, 왜 what 왜 이곳에 있지? Hmm, I don't q 이 i t e remember. There was s o m e t h 어 n g about us. A... Hmm. When I woke up again, he was no longer here. Oh, what a bad day. Well, we 수가 습니다 <laughs> 그리고 획득한 아이템. 아, 그리고 이 요새를 들어가기 위해서 어, 감시탑으로 아까 이동을 하라고 했었죠. 여기 어, 오른쪽에 있는 감시탑으로 들어갑니다. 예, 이렇게 감시탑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예, 어, 이런 계단들이 있습니다. 이 계단을 쭉 타고. 올라가도록 합니다. 계단이 좀 높네요. 이렇게 꼭대기 층에 오시게 되면은 네. b e g n p c 가 있습니다. 대화를 걸어도 반응이 없습니다. 어, 이 PC를 잡아주도록 합니다. 이 npc를 잡아주게 되면 이렇게 베린요새 열쇠를 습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 쭉 떨어지도록 할게요 페리 요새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